내 검을 받아라!
버틸 것이다.
아직 멀었다. 조각내주마! 여기까지 와서 방해하다니.
포기해라, 일베르드. 무기를 버리고 투항해.
투항? 여왕 폐하 암살에 가담한 죄인 주제에 투항해야 하는 건 그쪽 아닌가?
글쎄, 나나모 폐하께서는 정말로 암살당하셨을까? 그쪽도 순탄하지만은 않은 것 같은데.
영악한 꼬마놈.
니놈도 알고 있을 텐데 새벽과 에오르제아 각국은 니놈의 특별한 힘을 이용했다. 심지어 크리스탈 브레이브는 네 지명도까지 써먹었어. 고향을 되찾고자 하는 우리의 소망도 니놈의 힘도 다 누군가의 계략에 이용당할 뿐 결국 우린 마음대로 싸울 수조차 없어. 이래서야 어떻게 조국을 구하라는 말이냐? 난 기필코 알라미고를 되찾고 말 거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놓칠까 보냐?
알피노공, 추격이 지나치면 위험하다. 라우반 공을 구하는 게 먼저야.
이 은혜는 꼭 갚겠다.
마음 쓰지 마십시오. 진흙탕에 쓰러지더라도 다시 일어나면 그만입니다. 저도 이번에 그걸 배웠지요.
물론 폐하의 원수를 갚기 전에는 죽을 수 없다만 네 말을 들으니 더욱 마음이 뜨거워지는군. 그리고 일베르드, 남은 팔을 일곱 지옥의 마왕에게 바쳐서라도 내 그놈만은 갈갈이 찢어주고 말겠다.
라우반 국장님, 로로리토는 아직 나나모 폐하 공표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뭐라고? 그자는 당장이라도 사실을 발표하고 왕정을 폐지할 작자인데.
확증은 없습니다만 어쩌면.
살아계시다, 이 말인가?
할 말이 많겠지만 우선 여길 빠져나가지. 자, 어서.
이 재회를 고대하며 신에게 간구한 지 그 얼마인가.
아버지!
오, 피핀 아니냐? 파파샨 공도 무사하셨군요.
하지만 아버지, 폐하를, 나나모님을 지키지 못해서.
나나모 폐하께서는 살아계십니다.
넌
여러분을 이 자리에 모신 것은 바로 저입니다. 처음 뵙는 분도 계시군요. 저는 날달교단의 대주교이자 모래정갈회의 일원인 듀라라입니다.
나나모님께서 살아계시다니 그게 사실이냐?
거기 계신 모험가님, 당신은 폐하께서 쓰러지셨을 때 현장에 계셨다는데 숨이 끊어진 것을 확인하신 건 아니지요?
일베르드 그놈이 분명히 죽였다고 말했다.
진정하세요, 라우반공. 그것은 교묘한 함정이었습니다. 목적은 텔레제 아델레즈를 제거하려는 거였지요. 암살 계획 자체는 텔레제 아델레즈의 독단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로로리토 공이 계획을 눈치채고 역이용했지요. 이성을 잃은 당신이 텔레제 아델레즈를 죽이게 만들고 그 죄를 물어 폐하 곁에서 떨어뜨린 것입니다. 제 손을 더럽히지 않고 정적을 둘이나 제거한 셈이지요.
로로리토 놈. 잠깐. 그렇다면 나나모님께서는?
비록 그 수법에는 문제가 있지만 로로리토 공은 정치가 탄탄해야 상업 또한 번영함을 가장 잘 아는 분입니다. 아마 시녀를 매수하여 독을 바꿔치기 했겠지요.
치사성 독을 수면 독으로 말입니까? 사막 부족이 가진 특정 독에 대한 내성을 이용한 것이었군요.
나나모 폐하께서는 어딘가에 유폐되어 계실 겁니다. 물론 지금도 여전히 혼수 상태로 말이죠.
아, 나나무님. 그래도 로로리토를 용서할 수는 없다.
로로리토 공이 전혀 죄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폐하의 생명을 구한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는 권력에 욕심이 많은 사내지만 왕정 체제를 전복할 마음은 없어요. 저는 왕당파도 공화파도 아닌 중립입니다. 그렇기에 동방에서 오신 분께 정보를 드리고 당신이 구출되기를 기다렸습니다. 우선은 이 혼란을 수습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울다하의 보물은 백성이니라. 설마 폐하께서 하신 말씀을 잊으신 건 아니겠지요? 로로리토 공에게는 텔레지 아델레지가 남긴 이권을 쥐어주면 되지 않습니까? 라우반공, 당신은 나나모 폐하를 구하고 다시 모래정갈회의 일원이 되어 그분을 모시세요. 그것이 백성을 위한 길이자 폐하를 위한 길이니까요.